이거! 그렇지. 하나. 오케이, 궁 아티팩트 피해주고. 둘! 너한테 안 찍는데?
시선이
또 다시야. 왜 쫄아갖고 그냥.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키아라 신스킨 리뷰 먼저 하려고 했는데 어김없이 걸리는 리플레이. 알았어 알았어, 리플 볼게. 하루, 하루 방송 안 켰다 큰일 났네 그냥 씨. 오케이, 신스킨 시즌팩에 있으니까 시즌팩 안 산 사람들 없죠? 가보자. 크흐. 와우, 키아라 누나가 수영복 스킨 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 이번에는 수영복 관련 좀 그런 스킨이 상당히 많아요. 그죠? 아주 그냥 님불년이 작정을 했습니다. 패스부터가 그렇고 뭐 키아라도 있고 나중에 어, 이십 일에 나오는 스파클링 덴마도 살짝 그 컨셉이긴 하죠. 아주 훌륭하다 님불뉴런. 그래, 그치 그치, 돈 벌어야지. 어, 픽률은 좀 높네? 이번에 스킨 나와서 그러냐? 승률은 좀 있는데 순방은 잘 못하는. 아, 이거 완전 그거네. 평순이랑 탑쓰리 낮은데 승률이 낮은 편 아니다? 이거 완전 살아남은 펭귄은 강하다. 이거 진짜임. 초반에 도태되는 펭귄들이 많은데 그 중에 살아남기만 하면 살아남기만 하면 다 뚜까팰 수 있다는 어 완전 그런 전형적인 후반 캐죠. 키아라. 키아라는 삼 렙궁부터다 라는 거. 알꼼 빠스냐. 와, 야, 키아라 원래 이렇게 호리호리했냐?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키아라 원래 이렇게 호리호리했음? 뭐야? 맨날 옷 뭐냐 꽉 껴입고 있어서 몰랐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야, 궁키니까 뭔가 다른 게임 캐릭터 같다. 다른 게임에서 좀 막 보스 같은 거 보는 것 같아.
어떤 상황에서도
초반 펭귄은 많이 약합니다. 왜 초반 펭귄이 약하냐? 어.
벗어나지 못하게 벗어나지
오! 응? 어, 이 자식이 아티팩트가 있어? 아티팩트 쓰면 뭐 할 건데?
널 잡을 것이다.
좀 친해! 자식이 말이야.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아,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안락해 보이네.
폭탄 열매? 이거 그, 어, 숙련도 안 주는 게 맞아요. 저거 폭탄 열매.
근데 이게요, 이터널리턴 야생동물이 그 막타 치는 게 숙련도를 가장 많이 주고, 야생동물을 치는 거도 숙련도를 주긴 하지만 쥐꼬리만 하거든요.
맞아. 음, 발목을 잡을
그러니까 어, 저 피를 까는 만큼 숙련도는 증발하지만 그것 때문에 막 숙련도가 너무 적게 쌓이고 그러는 건 아니라는 거.
발목을 잡을 것이다.
그러니까 요는 그냥 하셔도 됩니다. 오, 어, 야, 지겠는데? 아이고, 다른 팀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안 돼! 아,
좀 나을 거예요. 제가 곁에 있을게요.
진짜 개억까 당했다, 리얼.
저에게는 어떨까요?
아니, 씨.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아니, 갑자기, 아니.
제가 곁에
그래요. 처음부터 잘 풀리면 네브짱 방송이 아니죠. <laughs>
가
어? 이거, 어, 잠깐만. 아이고, 야, 아이고, 피 어디 갔냐?
아직 포기하기 일러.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아이씨. 마비. 예. 하지만 이겼죠?
살아남았네.
이겼으면 된 거야. 아니야, 키아라 생각보다 피가 많이 약하다, 이 녀석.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피가 그냥 훅 사라지네. 뭐, 당연하지만 극스중이니까. 그래. 그래도 패시브에 치감 있는 게 어딥니까?
잠깐 빌리는 건 제가 아닐 거야.
뭔데? 엘레나 슛? 엘레나가 없네. 오, 야, 몰았다, 몰았다, 몰았다.
저를 따라와 보시죠. 버린 거 부정한 불량 학생을 처벌하고
아,
제가 시간이에요.
아, 손절해야겠는데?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아, 안되겠다. 아, 씨. 오케이. 엘레나가 먼저 가봅시다.
죄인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구나.
가자.
심판을 받으라!
나이스. 개잘 들어갔는데? 찍어! 그렇지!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자식, 황자 펭귄이 웃음이냐? 찍어! 그렇지! 또 땄어요! 이 녀석 상자 까는 거 아니겠지, 설마? 오케이.
위기를 넘겼구나.
나이스. 너무 잘 들어갔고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좋습니다. 이제는 십육 레벨 펭귄.
잠깐 쉴게요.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니야.
여러분들, 키아라는 십육 레벨부터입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십육 레벨.
어서 가봐.
거기에다가 사전설, 이제 그냥 모두의 뚝배기를 공평하게 후들겨 깔 수 있습니다.
전력이 필요해. 죄인의 얼굴이 수면 위에 떠오르는 거야.
여기로 오겠는데? 오면 엘레나 바로 레피무스.
그대의 증거.
가르쳐드리죠. 결정이에요.
이것! 공은 끝나지만 잡았죠?
발목을 잡을 것이다.
오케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그래서 아마 저기서 부-, 바로 부활시킬걸?
거기.
엘레나 싸울, 싸울 준비하자. 거기 있으면 못 싸운다. 엘레나가 지금 제일 뒷포지션이야. 원래리?
어린
미쳐버린 거니?
어린 결정이에요.
오? 이거! 하나!
충분히.
둘!
이 힘이 잘하고 있다고 방심해서 모든 게
셋! 또 땄어요!
먼저
지지! 살아남았다는 것은 강하다는 것.
모두 그분의 곁으로 보냈습니다.
와우. 뭔 풀템 스웨인 존내 세네야. 뭐라는 거야, 씨. <laughs> 풀템 스웨인은 씨. 자, 한 판 일 등 하긴 했는데, 아, 한 판만 더 하고, 한 판만 더 하고 다음 걸로 갈게요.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 에이비씨의 냄새가 난다. 에이비씨의 냄새가 나. 음, 그래. 그래, 반갑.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뭐야? 일단 공, 보자. 어, 일단 안 뜯겨서 해야겠는데?
최고를 모여 시간이 모두의 잡을 것이다.
오, 메차야.
꽤 아플
어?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
어, 아니. 잠깐만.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어? 아니, 혼잔가?
장비를 알아야지.
혼자겠냐? 이 대 이인가 설마? 아, 버니스, 버니스, 버니스 점. 아.
꽤 아플 거야. 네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아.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아.
기다려봐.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
칼을 꽂을 자, 칼을 맞을 각오도 하라. 에이비씨를 치르는 자, 에이비씨 당할 각오도 하라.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면 돼.
근데 뭐 사실 우리가 자업자득이긴 한데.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면 돼. 이곳에서도
나이스.
곧 위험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그렇지. 나이스.
이제 그 신도 모두를 이제 비정한 생물이
찍어. 짜. 어우, 날래네, 날래. 그렇지. 삼 일차 되자마자 두 명 터친 거는 좀 의미가 큰데?
시간이 아까워.
다행이야.
음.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요즘 이거 한번 죽으면은 타격 엄청 심하거든요? 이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으로 부활 비용 늘어나니까 체감이 확 돼, 진짜로. 삼 일차 낮에 죽었다가 게임 끝날 때까지 말리는 경우도 있어.
어디로 갔지?
삼 일차부터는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죄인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구나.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녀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그렇지.
적의 녀석이 떨어졌어.
페이지는 포기한다. 찍어! 그렇지. 하나. 오케이, 궁 아티팩트 피해주고. 둘! 너한테 안 찍는데?
최악의 시선을 보내줘.
또 다시야. 왜 쫄아갖고 그냥.
위기를 넘겼구나.
됐어.
위기를 넘겼구나.
<laughs> 그냥 뭐냐, 팍 쫄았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laughs> 좋아요.
동료를 보여.
어, 나 궁 실쿨인데? 좀만 기다려. 올레네 이 녀석.
최상품 최고를 보여.
나 궁 살짝 쿨. 그렇지.
뭐가 보이는지
또 땄어요.
날 도와줘. 날아갈지도 몰라요. 날 도와줘.
시간이 의미를 잡을 것이.
그렇지.
와, 세상에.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나이스. 학교 마지막 팀.
들이 많이 다니던 위기를 넘겼구나.
아, 학교 마지막 팀. 어! 안 되나? 야, 나 포기하면 미래 없어. 아이고!
자식들도 현재 상황을 헤쳐나갔어.
혼자 한다고 이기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치? 페이지가 집중해보자. 할 수 있다.
시간이 무기는 충분해.
개피야. 메차 터져야 돼. 페이지 살린다고 해서 이기는 거 아니야.
최고를 보여주지. 최상품.
아이고, 아쉬워라. 아니야, 아직 할 수 있어.
도망치지. 무기는 충분해.
<laughs> 아이고, 블링크를 앞으로 썼어야 되는데 피하는 게 아니라.
다음.
아, 까비. 음. 아유, 아쉽네.
싫어.
근데 뭐 이 등도 잘한 거지. <laughs> 이 등도 잘한, 잘한 거예요. 자, 그래갖고 아, 키아라 신스킨 나와서 해봤는데 여태까지 키아라 스킨들 어땠냐 얘들아. 물론 잘 나왔었지. 하지만 꽁꽁 싸맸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어, 키아라 누나도 이, 굉장하다라는 거 이번에 좀 입증하는 그런 스킨이었어요. 얼굴 화장이 문제인 것 같아요. 옛날에 뭐냐 그 블랙 서바이벌에는 아직 타락하기 전에 키아라 스킨 있거든요. 자, 어, 타락하기 전 키아라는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누구세요? <laughs> 어, 혹시나 나중에, 어, 이런 키아라 스킨도 나올 수 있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니슈? <laughs>